자, 완성이 된 쁘띠 목도리, 쭈니 할매의 쁘띠 목도리 예쁘죠? 아, 내 생각인가? 나만의 생각인가? 암튼 이렇게 완성을 시켜 놓으니까 조금 특색 있고, 다른 분들하고도 조금은 다른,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조금 아쉬운 분들은 퍼실을 아니면 수면사실을 옆에다가 조금 돌려주셔도 그러면 또 한껏 또 멋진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아무튼 저는 조금 도톰하면서 너무 얇지도 않으면서 길이감도 적당한, 그리고 이렇게 펼쳐봤을 때, 이 참 혼자 동영상을 찍는다는 게 쉽지 않네요. 자, 처음에 요런 부분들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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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져서 접어 놓으면 요 무늬가 되죠. 그쵸? 요 무늬가 여기를 살짝 덮으니까 여기가 라인이 되면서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지는 듯한, 저는 그걸 공략했던 거예요. 여러분들도 힘내셔서 화이팅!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미흡한 점 다음에는 꼭 보완해서 제대로 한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